괜찮은데 이거? 진짜 노릇노릇하다. 오케이. 드디어 단풍이 물들어가는 강원도 들어왔습니다. 산세만 봐도 너무 좋아. 안녕하세요, 짱짱입니다. 오늘은 어, 유명한 맛집 소개해드립니다. 이 홍천에 있는 유명한 삼 대째 막국수 황토집입니다. 제가 올 여름에도 한번 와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번에 어, 설악산 단풍 캠핑 오면서 어, 들렸다가 가려고 내렸습니다. 꼭 와보시기 바랍니다. 보리 비빔밥 청국장, 추어탕, 설렁탕, 막국수, 물냉면, 비빔냉면, 수육, 감자부침, 옥수수 막걸리. 자, 보리 비빔밥 나왔고, 여기는 온면 막국수. 온면도 맛있겠는데? 이 청국장도, 아, 청국장 되게 진, 진심이더라고. 식사 끝. 깨끗이 먹었어요. Hello 설악.
<laughs> 일단은 지금 우리가 처음 시도해 보는 거라서 일단은 하다 보면은 이제 감이 잡히겠죠. 잘 익어가고 있죠?
음.
오케이. 이야, 오케이, 됐습니다. 다시 뚜껑 덮고. <laughs> 오, 괜찮은데 이거? 어디 보자. 오, 아.
잘 익었지.
오, 마늘도 그렇고.
음.
와, 어, 좋아, 좋아.
이거, 이거 두 개는 여기 잘라야 될 것 같아.
어, 어.
칼 줘.
다시. 너무 그러지 마요. <laughs> 민망하잖아. <laughs> 어, 냄새 좋다. 냄새가 잘 나.
같은 고기라도 훈제를 하니까 그냥
어, 어, 어.
질이 확 틀리네, 그냥. <laughs>
음, 음, 음.
훈제 맛이.
오, 음. 와, 진짜 노릇노릇하다. 오케이. 야, 진짜 훈제구이라는 게, 이야, 이거 열 번을 말해도 아깝지가 않다. 야, 양파에 같이 먹으니까, 오, 맛있네.
올릴까요?
응.
음.
오.
자, 이제 철수 중입니다. 등유 난로는 미리 바깥에 내놓고 다 연료를 연소시킨 다음에 냄새가 더 빠진 뒤에 가방에 넣을 예정이고요. 어, 그리고 이제는 날씨가 추워져서 어제는 윙플라이를 바깥에 쳐가지고 따뜻하게 잤습니다. 잠 푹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돌아갈 준비 세팅이 거의 구십 퍼센트 마무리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는 좀 저녁 때 춥습니다. 이제 동계가 될수록 추워지기 때문에 어, 따뜻하게 그리고 안전하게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마무리는 휴지 하나 버리지 않고 깨끗하게 치워서 집으로 가져가는 것, 클린 캠핑 이렇게 하시면 너무나 좋은 캠핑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. 잘 쉬다가 갑니다.